블라디가 정말로 GG를 치고 오지 않을까? 아닌데? 이 새끼 개빡게만 해. 뒤졌어. 라디야 뒤지자. 아! 죄송이요. 자, 블라디미르네. 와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200만 점이야? 와, 개페인이네. 인베 가자, 인베. 인베 가보자. 오늘 자꾸 왜 비공개했냐고요? 내가 너무 징징거렸어. 징징거려서 비공개했어요. 뭐야 이거? 인베 할 거야? 준비, 준비, 준비. 징징거리고. 뭐야? 이제 잡아봐, 이제 잡아봐. 뭐야, 뭐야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아, 불쌍해. 막타 나 줘. 캐리! 먹어본 놈이 먹는 거야. 블라디 뭐 껌이지 뭐. 자, 블라디 요리 한번 해볼까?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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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빠! 아! 하나 못 먹음. 싫어? 자, 천천히 합시다. 뒤로 돌아가서, 블라디 뒤로 돌아가서. 가만히. 가만히 지금. 평타, 평타. 빠져주고, 길게 빠져주고. 좋습니다. 이제 피빨로 오겠죠? 피를 빤다는 욕심을 버렸다. 거의 평화주의자 간디 메타로구나. 자, W 찍었겠죠? 근데 보통 QE를 찍기도 해. 블라디가 CS 잘 먹으려고. 그렇게 해서 덤비면 Q평, E평, 평, 평타한테 추가. 오케이, 런. 하는 척 하다가 돌아서 평. 오케이. 또 깝치면 점프 평. 미안. 점 아니지? 햄, 점 아니잖아요? 오케이, 여기까지 먹여주고. 자, 이제 슬슬 W 돌죠? 존나 위험합니다, 이거. 이거 존나 위험합니다, 여기서. 여기까지 먹여줘. 아, 그만하자, 이거. 더 하면 나 미친 짓 할 것 같아. 여기까지만 하고. 바로 도란 거만 하다. 텔은 아래쪽. Q평, E 평, W 평. 깝치지 마. 깝치지 마, 리신아. 형이야, 형이야. 어, 그래. 그래, 형이야. 리신아, 형 알지? 형 니 담당의 찐이잖아.
리신아 형이야 형. 담당의 진. 담당의 진이야 리신아. 평타! 담당의 진, 담당의 진.
잡았죠?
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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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레드 들어갔어요. 이러면 블라디 욕 개처먹는다고. 이렇게 해버리면. 사실 싸운 피지가 잘못인데, 그죠? Q 평 W E 돌려서 2평. 오케이. 평타 평타 Q 평타 평타. 아하! 좋았다. 라디야 좋았다. 애도 지가 안 죽을 거니까 안 쓸 거죠. E. 빡치네. 라디 형, 나 지금 너무 화가 나는데? 뒤지고 싶어? 뒤지고 싶어요? 뒤지고 싶어요? 뒤지고 싶은 거야? 아, 기막 애죠. 자, 시작해볼까요? 블라디야 미안한데 넌 뒤졌어. CS 안 줘야겠죠? 안돼 안돼. 라디야 안돼. 어, 나 뭐해? 못 때려? 까비. 아, 이거 좋았는데 이거 안 되지. 아, W 때렸으면 그 다음번 킬각 볼라 그랬는데. <gasps> 뭐야 이거? 오 씨발 놀래라 이거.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. 이거 놔. 이거 놔, 이 병신아! 오케이. 게이드. 들어올 것 같은데? 들어오면 한 방 해야지. 안 하네. 아유, 위험했다. 그 정도 거리는 무빙각 나오지. 근데 그게 문제 아니야. 이걸 먹어야 돼. 아, 나 이거 먹으면 몰락인데. 몰락 뽑으도만 주세요. 오케이. 몰락만 뽑아. 아, 이게 신났다. 나 딸핀 거 보고 지금 흥분했어, 블라디. 아, 하지마. 나도 점멸 있는 거 알지, 라디 형? 형 뒤졌어. 형. 아! <laughs> 형 뒤졌어요. Q 평 W 평타. 니가 해라. <laughs> 블라디가 정말로 GG를 치고 오지 않을까? 아닌데? 이 새끼 개빡게만 해. 뒤졌어. 라디야 뒤지자. 아! 지송, 지송, 지송이요. 꽉! 아! 나 뭐해?
쭈빼기 쭈빼기.
뭐야? 그래 일단. 그래. 우리 팀도 잘해주고. 만약 이렇게 했는데 팀이 쌌으면은 개빡쳤을 텐데. 아주 좋습니다. 역시 갓게임이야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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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저 깨졌다. 꽝. 아니 그냥 열린 것 같아갖고. Oh shit. 쾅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안돼! 내 전령, 내 전령 노건들이! 아! 아, 내 전령 존나 빡쳐! 아! 아, 그만해! 그만해, 사이코 같은 놈들아. 존나 느려서 무빙이 안 되네. 어쨌든 이겼다.
좆까 좆까.
이야, 미필진이네. 어? 뭐? 아니, 왜 막아? 15분 치겠지? 막는 게 말이 안 돼요. 쳤다. 근데 이번 판은 킬 포인트가 너무 많아가지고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